맨발로 걸으면서 그러면 식사는, 섭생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맨발 걷기와 섭생은 수레바퀴의 두 바퀴와 같다고 그럽니다. 맨발로 걸으시고 식사는 막 마음대로 일회용 식품이나 뭐 이런 거 드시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시면서 반드시 채소 중심의, 채식 중심의 식사를 하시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접지 효과에서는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아가지고 항산화 효과, 혈액이성 효과, 에이티피 생성 효과를 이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우리 식사에서는 채식을 하게 되면은 땅 속에서 전자를 받은 채소들이 채소 잎이나 줄기에 전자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반면 동물의 몸으로 올라온, 가축의 몸으로 올라온 전자들은 그 동물 자체가 항산화 효과를 하면서 전자가 다 없어져요. 채소는 그런 항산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전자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채소를 먹으면은, 쌀을 먹으면, 과일을 먹으면 그 안에 농축돼 있는 전자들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채식을 먹으면은 그 전자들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일부 항산화 효과, 일부 혈액희석 효과, 에이티피 생성 효과, 염증을 치유하고 스트레스를 진정시키고 그리고 면역계를 강화시키는 그런 효과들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채식이 잡식보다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맨발 걷기 할 때는 가능하면은 채소 중심의 건강한 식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